안녕하십니까. 역사적사명 기숙학원 김갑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4 수능 마무리를 위해 각 과목별 표점과 영향력에 대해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수능을 한 달 남은 상황에서 수험생 여러분들의 선택과 집중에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3년 동안의 수능 9월, 6월 표준점수 데이터를 활용하고 특히 올해 9월 모평 경향을 토대로 분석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국어와 수학 표점 최고점을 중심으로 학습 포인트를 예상해보고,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국어와 수학 만점 비율과 인원 변화를 통해 학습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국어와 수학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를 분석해보고, 네 번째 체크 포인트는 탐구 과목별 표점 최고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는 영어 과목의 영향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입시에 관한 궁금한 사항은 역사적사명 기숙학원 입시연구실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수능 예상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국어와 수학을 표준 점수와 그 격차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표준 점수는 응시생 간 상대적 서열을 나타내는 점수입니다. 시험이 어려울수록 최고점이 상승합니다. 9월 모평에서 국어 표점 최고점이 142점, 수학 표점 최고점이 144점으로 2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6월 모평에서 국어 표점 최고점은 136점, 수학 표점 최고점은 151점으로 15점 차가 났었습니다. 크게 완화된 수치입니다. 그동안의 흐름을 살펴보면 국어 영역의 표점 최고점은 142점으로 작년 수능 최고점 134점, 6월 모평 136점에 비해 높아졌습니다. 9월 모평 1등급 컷도 표준 점수 130점으로 지난해 수능 126점보다 높았습니다. 올 6월 모평과는 동일했습니다. 9월 모평 국어 영역은 어렵게 출제가 됐고 올해 수능도 9월 모평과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수학의 경우 만점자 표점은 144점입니다. 작년 수능 145점과 유사하고 어려웠던 올 6월 모평의 151점보다는 낮아졌습니다.
1등급 컷의 경우 135점, 전년도 수능 133점, 올 6월 134점에 비해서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년도 수능과 유사하고 어려웠던 6월 모평보다는 다소 쉽게 출제된 수준입니다. 올해 수능에서도 초고난도 문항이 배제된다면 수학의 경우 현재 수준에서 수능이 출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가원이 국어 난이도를 지난해 본 수능보다 다소 높여 표준 점수를 높이고 반대로 수학은 난이도를 지난해 본 수능보다 다소 낮춰서 표준 점수를 하락시키는 방향으로 점수차를 줄이려는 의도로 해석이 됩니다. 수험생들은 수능 대비에 있어서 이와 같은 국어와 수학 난이도 예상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중상위권 학생들은 수학도 중요하겠지만 작년보다 영향력이 올라가는 국어에 대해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작년처럼 수학 표점 최고점이 국어보다 월등히 높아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무조건 유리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2024 수능 예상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국어와 수학 최고점, 즉 만점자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어 만점자 비율은 9월 모평에서는 0.04%, 135명으로 6월 모평 0.39%, 1,492명보다 크게 감소했습니다. 수학 만점자 비율도 9월 모평에서는 0.68%, 2,520명으로 6월 모평의 0.17%, 648명보다 증가했습니다. 작년 수능의 0.22%와 비교해 봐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매년 수능에서 수학 만점자가 국어 만점자보다는 많았습니다. 2022학년도 수능에서도 수학 만점자는 2,702명이었습니다. 올해는 정책당국의 원칙에 따라 수학에서 고난도 킬러 문항, 즉 주관식 문항이 쉬워질 경우 최상위권에서는 만점자가 속출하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학 미적분 역시 9월 모평 응시 인원은 18만 9,093명으로 비율로는 51.3%에 달합니다. 지난 6월 모평에서 18만 2,256명, 그 인원보다는 크게 증가한 인원입니다. 50% 이상 치솟았죠. 미적분 응시자는 작년 2023 수능에서는 19만 4,798명, 2023 9월 모평에서는 17만 693명, 2023 6월 모평에서는 16만 5,977명, 2022 수능 17만 484명, 2022 9월 모평에서는 15만 5,062명, 2022 2월 모평에는 14만 6,327명. 인원을 쭉 보시다 보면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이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국어는 9월 모평에서 선택지 선택을 신중히 해야 하는 문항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중하위권 변별력을 확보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지문을 확인하는 사실적 사고에 의한 답 고르기보다는 작품이나 지문을 종합적으로 사고해서 선택지를 고르는 문항들이 출제되었다는 점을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학은 실수를 줄이는 연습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중위권 또는 상위권 학생들 사이에서 수학이 어렵다고 말하기보다는 실수를 아쉬워하는 경우를 많이 만났습니다. 이 점을 고려할 때 수학은 실전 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2024 수능 예상 포인트 세 번째입니다. 동일한 만점을 받아도 표점에서 이과생이 유리한 현상이 통합수능 3년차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9월 모평에서 국어 언매를 선택한 비율이 이과생 63.4%입니다. 인원은 97,853명입니다. 작년 9월 모평 59.9%보다 3.5%포인트 더 높습니다. 이를 통해서 볼 때 고득점 이과생들이 작년보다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문과생은 5만 955명으로 이과생들보다 30%포인트 낮은 33%에 불과합니다. 국어 선택 과목별 표점 최고점은 언매가 142점, 화작이 139점으로 3점 차가 납니다. 작년 2023 수능 언매 134점, 화작 130점의 4점 차. 그동안 언매가 꾸준히 2 또는 4점 정도 더 높은 현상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정리해서 말하면 언매를 택한 이과생들이 국어에서도 강세를 보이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문과생의 불리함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물론 예상이긴 합니다. 수학에서도 선택 과목별 유불리는 여전합니다. 수학 표점 최고점은 미적분 144점, 확통 141점으로 3점 차입니다. 지난해 2023 수능에서 미적분 145점, 확통 142점 3점 차와 동일합니다. 2022 수능에서도 미적분 147점, 확통 144점 3점 차였습니다. 올 수능 모평과 비교해 본다면 미적분이 151점, 확통은 143점, 8점 차보다 좁혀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2년간 수능 3점 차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같은 만점을 받아도 표점에서 손해를 보는 상황이 지속되니까 선택 과목 쏠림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학 미적분 9월 모평 응시 인원은 18만 9,093명으로 비율로는 51.3%였습니다. 모평에서 18만 2,256명보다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미적분 응시자는 작년 2023 수능 19만 4,798명, 2023 9월 모평에서 17만 693명, 2023 6월 모평 16만 5,977명, 2022 수능 17만 484명, 2022 9월 모평에서는 15만 5,062명, 2022 6월 모평은 14만 6,327명으로 증가세가 뚜렷했습니다. 국어 역시 9월 모평에서 언매에 응시한 인원은 15만 4,340명으로 41.4%입니다. 6월 모평에서 15만 4,712명, 2023 수능 15만 6,478명, 2023 9월 모평 13만 7,131명, 이런 수치들을 볼 때 상승세가 확연합니다. 이러한 수능에서 유리한 과목으로의 쏠림이 심화되면 선택 과목 표점 격차가 더욱 벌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통합수능의 표점 산출 방식을 참고해보면 같은 선택 과목을 고른 응시자들의 원점수를 표점으로 변환할 때 공통 과목의 평균 점수에 비례해 산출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수학에 강한 이과생들이 주로 선택하는 미적분 공통과목 평균 점수가 문과생이 주로 선택하는 확률과 통계 공통과목 평균보다 높습니다. 따라서 미적분을 선택한 응시생들의 변환 표준 점수가 확통 응시생 점수보다 높아집니다. 전년도 통합수능에서 미적분 선택이 유리하다는 학습 효과가 올해 미적분 쏠림을 만들었고, 우수한 학생들의 미적 쏠림이 심해지면서 선택 과목 간 표점 격차가 더 벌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이과생들이 계속해서 국어의 언매, 그 다음에 수학에서 미적을 선택하면서 국어에서 화작을 선택하거나 수학에서 확통을 선택한 학생들의 표준 점수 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화작이나 확통을 선택하는 학생들은 일단 공부를 하실 때 공통 영역에서 최대한 실수를 줄여서 공통 영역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작 선택자나 확통 선택자가 각각 국어를 만점을 받고 수학을 만점을 받더라도 언매를 택한 이과생 그리고 미적을 택한 이과생을 압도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점을 고려한 마무리 전략을 짜야 합니다.
2024 수능 예상 포인트 네 번째입니다. 탐구 선택 과목 간의 유불리를 살펴보겠습니다. 9월 모평의 경우 탐구 선택 과목 간 유불리는 여전히 큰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난 6월 모평에서 선택 과목 간 격차가 최대 32점 차로 크게 벌어졌습니다. 9월 모평에서 23점으로 다소 완화되긴 했지만 격차는 여전히 큽니다. 사탐은 세계지리가 72점으로 가장 높고 동아시아사가 65점으로 가장 낮아 7점 차이가 났습니다. 과탐에서는 지구과학 2가 89점으로 가장 높고 지구과학 1이 66점으로 가장 낮아 무려 23점 차이가 났습니다. 과탐에서 2과목의 표준점수 최고점이 모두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2과목이 어렵게 출제되었다기보다는 2과목의 최상위권 응시자가 지난해 수능에 크게 줄었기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실제로 9월 모평의 2과목 전체 난이도는 높지 않았습니다. 다른 2과목의 표준점수 최고점은 지구과학 2과목에 비해 10점 이상 낮게 형성되었습니다. 탐구 영역에서 선택 과목 간 표준점수 차이가 많이 나면 선택 과목 간 유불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의대 입시를 준비하는 자연계열 최상위권 학생들이 과탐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의대 입시를 진행하는 39개 대학 중 13개 대학교가 표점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올 수능에서도 과탐이 6월 모평과 같이 극단적인 표점 격차를 볼 경우 2과목을 선택한 학생이 의대 합격을 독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대 등 2과목을 가산점을 반영하는 대학의 경우 점수 격차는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질 수도 있습니다. 표점을 활용하는 대학뿐만 아니라 변표를 활용하는 대학에서도 2과목 학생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격차가 크게 벌어지면 변환 표준 점수도 그 격차를 줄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올해 의대 정시에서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은 카톨릭대, 경북대, 경희대, 고려대, 성균관대, 아주대, 연세대, 연세대 미래캠퍼스, 그리고 이화여대, 인하대, 전남대, 전북대, 중앙대, 한양대 이렇게 14개 대학입니다. 과탐2 표점이 비정상적으로 급등한 이유는 서울대가 올해부터 과탐2 필수 응시를 폐지하면서 과탐2 상위권이 빠져나갔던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 과정에서 평균 점수가 낮아졌고 표준 편차도 낮아지고 표점 최고점이 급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대가 과탐2 선택을 장려하기 위해서 과탐2에 가산점을 부여한다고 밝히긴 했습니다. 그러나 최상위권 수험생들 사이에선 가산점보다 과탐 1+1으로 만점을 받는 전략을 택한 인원이 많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시나리오도 가능은 합니다. 실제 올해 수능에서 6모와 9모처럼 극단적인 과탐 표점 격차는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6월과 9월에서 표점 격차가 워낙 크게 나타나다 보면 출제자들이 시험의 난이도 조정을 통해서 표준 점수를 조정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과탐에서 2과목의 표준 점수 최고점이 모두 높게 나타났는데 2과목의 최상위권 응시자가 지난해 수능에 크게 줄었다는 전제하에 실제 수능에서 어느 정도 쉽게 조정이 된다면 극단적인 표점 격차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수준보다 시험을 쉽게 낸다는 것이 바람직하냐라는 판단은 별개의 문제이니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또 다른 예상은 일부 고3 학생들이 과탐2가 유리하다는 판단으로 2과목 응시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반수생 중에서도 우수한 학생이 상당 부분 2과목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역시 탐구 영역에서 전체적으로 작년보다 쉽게 출제된다면 역시 누가 실수를 덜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탐구 과목도 아는 문제를 틀리지 않으려는 실전 훈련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2024 수능 예상 포인트 다섯 번째입니다. 영어 1등급 인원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9월 모평에서 영어의 경우 절대평가가 도입된 이후 가장 어렵게 출제됐습니다. 1등급 비율이 4.37%로 16,341명입니다. 2018학년도 절대평가 도입 이후 가장 적은 인원입니다. 영어가 어렵게 출제되면서 올해 수능 난이도 예측이 어려워졌습니다. 데이터 흐름만으로 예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작년의 경우 9월 모평 1등급이 15.97%, 61,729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실제 수능에서는 7.83%, 34,830명으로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작년 수능에서 7.83%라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올해 9월 모평 시험에서 1, 2등급 때 진입하지 못했던 학생들 중에 어느 정도 조정이 이루어진다면 1, 2등급 때 진입할 학생들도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올 수능은 골고루 잘하는 학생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수학에서 변별력이 약해지고 국어와 영어의 영향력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과든 문과든 골고루 잘하는 학생이 유리한 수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수험생 각자의 장점을 살리고 최대한 취약 과목에서 실수를 줄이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입시에 관련한 궁금한 사항은 역사적사명 기숙학원 입시연구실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